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나 그립고 너무나 같이 예배드리고 싶고요. 너무나 보고 싶고요. 아, 하여튼 반갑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이제 나누고 싶은 거는, 어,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앤드류 목사님과 준 전도사님과 제가 지금 그 United Calling, 그러니까 한국말로는요, 연합의 외침이라는 그런 하나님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연합을 지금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어, 어, United Calling의 Calling의 유비엠 말고 유비엠에 있는 이제 바깥 분들과 이렇게 모아서 저희가 집중적인 calling을 시작했는데요. 우리 뷰티풀 제가 기도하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 나눔들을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도대체 United Calling이 무엇이냐, 또 우리 교회가 Beautiful Church와 이 United Calling은 도대체 어떤 연관성이냐, 이런 질문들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한국에 가서 차차 어, 이 United Calling, 이 연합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아, 이 United Calling 어떤 연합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시, 이루어시, 이루어 가시는구나라는 것들을 그냥 인지만 해주신다면 제가 차, 찬찬히 가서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요. 어, 특별히 이, 이것과 연결돼서 오월달은 그 오월달은 다섯 번의 그 Destiny Mentoring School이, School이 열려집니다. 어, 이 Destiny Mentoring School, 그러니까 United Calling이 하는 여러 가지 역할 중에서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각자의 부르심, 우리 모두를 부르신 영역이 있는데 그 부르심을 아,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떤 이렇게 mentoring school입니다. 오 주의 school인데, 어, 어떤 분들은 삶의 영역에서 이렇게 stuck돼 있고 묶여서 갖지 못한다면 저희가 이 school을 통해서 돌파할 수 있는 어떤 그 도움의 역할들, 이런 것들을 이제 오월 한 달 동안 저희가 유비엠 교회에서, 어, 유비엠 교회뿐만 아니라 오픈돼서 이렇게 Destiny Mentoring School이 지금, 어, 저도 또 준전도사님과 앤드류 목사님도 같이 연합이 돼서 이것을 만들어 가고 있고요. 그리고, 어, 특별히 다음 주에는요, 어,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많은 만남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박승호 목사님이라는, 어, 이 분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면서, 어, 하브루타, 그러니까 유대인 교육 방법입니다. 하브루타는 유대인 교육 방, 방법인데 준사와 함께 다음 주에 되는데, 예, 하브루타 교육은 뭐냐면 짝을 지어서 질문하다, 대화하다, 토론하다, 논쟁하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을 일으킬 수 있는, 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공부했을 때, 에, 그냥 이렇게 the Western, 서양의 방법이 아닌 하브루타의 방법들을 이렇게 배우는 이런 여정도 다음 주에 저, 저에게 준비돼 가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여러분들이 관심이 갖고 또 기도하는 건 뭐냐면 도대체 제이원 목사님은 언제 한국을 오실 거냐 늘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구체적으로 유월 이일 아니면 유월 삼일 날 한국에 도착할 수 있는 그 티켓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티켓이 빨리 조만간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어, 어, 그 과정 가운데서 계속해서 준사모와 우리 아이들 이렇게, 음, 모여서 저희는 이제 요새 계속 가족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가족 예배를 드리면서 어떻게 움직여야 되나 더 실질적으로 기도하고 있고요. 아마 이번 여름에, 어, 여름에 이렇게 온 가족이 다 가는 건 아니지만, 어, 저뿐만 아니라 펄어더 가족이 저희 함께 이제 한국에 가게 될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여러분 기도 부탁드리고요. 어, 중보 부탁드립니다. 어, 음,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그 성령의 바람이 불 때는요, 또 하나님의 어떤 인도함 가운데 저희를 인도하실 때, 어, 혼란의 영역들이, 예, 충분히 이렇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도대체 what's going on? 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는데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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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어떤 대화나 소통, 커뮤니케이션 없이 저희가 어떤 일을 추진하지 않을 거니까요. 관계 중심으로 들어가서 저희가 대화하는 가운데, 소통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되지 않는, 어, 일, 일이나 생각이나 어떤 고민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여기서 같이 연합하면서 여러 교회들의 어떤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 보는데, 음, 관계없이 소통 없이 사람들이 각자 자기의 생각대로 고민과 근심과 걱정을 하는데 정말 이렇게 시간 낭비고요. Waste of time, time이에요. 어떤 질문과 어떤 question과 어떤 생각도 있다면 그 사람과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대화하고 관계적으로 얘기하면 더 빨리 풀릴 일들을 그냥 이렇게 짚어 짚으면서 생각하면서 고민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misunderstanding이 나는 일들을 제가 이 엘에이의 이 남가주에서 캘리포니아에서 교회들 가운데 일어나는 일을 보면서 참 안타깝다. 근데 하지만 그런 일들이 그냥 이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공동체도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식적인 어, 아니, 합법적인 어떤 관계나 대화 없이 어떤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질문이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그 질문들을 어, 물어보고 또 답을 얻고 또 이해되지 않으면 더 이야기하면서 관계적으로 저희가 풀어나가야지, 풀어나갈 때 그때 가장 건강한 아, 어떤 방법과 문제 솔루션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Beautiful Church 성도님들에게 그냥 어, 어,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나누고 싶, 싶습니다. 그냥 보고 싶고요. 기도하고 있고요. 어, 조만 유월 초에 유월 이일 아니면 삼일 한국에 나갈 때 예, 여러분 웃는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보겠습니다. 어, 일주일 동안 승리하시고요. 우리 매트 목사님한테도 Shalom from 엘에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저희가 하트 한번 할까요? 목사님한테? 사랑합니다. <laughs> We want bigger one.
네. 네.
Bigger one.
네.
네.